안녕하세요. 저는 브레드.
저는 삐약이입니다.
오늘은 삐야기님과 함께 헤어스타일링 강의를 하려고 하는데요. 지금부터 편하게 말을 놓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나 삐야기?
전혀 괜찮지 않습니다.
삐야기 센스 있게 촬영 잘해라.
안녕하세요.
저, 제 얼굴이 굉장히 동그랗고 크거든요? 제 얼굴이 반쪽이 되는 게 보이게 이렇게 머리 좀 해주세요.
제가 보기엔 손님은 다시 태어나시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그래도 여기 브레드 이발소는 어떤 머리든 멋지게 해준다 그랬다고요.
우선 큰 얼굴을 가리기 위해서 머리카락으로 얼굴을 한번 전체를 가려보겠습니다.
아, 제 얼굴 다 가리면 안 돼요. 예쁜 얼굴이 보여야 된다고요.
우선 뒤로 넘기고 옆으로 넘기고 얼굴이 반이 되고 싶다면 반은 머리로 가려드리겠습니다.
아, 눈이 안 보이잖아요.
반쪽을 가리려면 한쪽 눈도 가려야겠지요.
아, 이게 뭐예요?
손님이 원하시는 대로 얼굴이 반쪽이 되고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더 꾸며드리겠습니다. 짜란!
어, 이게 뭐야?
정말 이쁘죠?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어떤 머리 스타일을 원하시는 거죠?
앞머리도 이렇게 일자로 똥 하고 얼굴도 갸름해 보이고 동글동글해 보이지 않게요.
요즘 손님들은 갸름해 보이고 싶어 하시는군요. 그렇다면 다이어트를 추천합니다.
다이어트를 해도 뼈는 달라지지 않아요.
앞머리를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내리고 어, 부족한 걸.
앞머리 더 내려주세요.
제 생각엔 가발까지 써야 할 것 같습니다. 너무 크시군요.
저 머리에 귀여운 리본 같은 것도 하나 달아주세요.
네, 준비해드리겠습니다.
저 초록색 좋아해요.
짜란, 어떠신가요?
어, 앞머리가 조금 긴 것 같은데 잘 마음에 안 드는데요.
얼굴을 작게 하고 싶다면 긴 머리를 해야 되지만 제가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싹, 뚝. 머리가 질기신 편이군요.
어? 귀여운 것 같기도.
싹, 뚝. 어떠신가요? 요즘 제일 잘 나가는 스타일이 저피뱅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만
어, 드디어 제가 첫 피뱅을 하는 건가요? 어, 이거 약간 문어 같기도.
손님이 얼굴이 동글동글하고 피부색이 문어 같으셔서 그런 겁니다.
어, 그래도 나름 마음에 들어요.
리본까지 너무 귀엽습니다, 손님. 호호호.
저 아까보다 예뻐졌나요?
네, 훨씬 이뻐졌고요. 원래는 백만 원인데 오늘 너무 잘 돼서 특별히 백십만 원만 받겠습니다.
와, 할인해주는 게 아니라 돈을 추가해서 받는군요.
너무 잘 됐기 때문이죠. 호호호.
다음에 또 올게요.